그리고 안에가 있어, 얘. 상자 안에.
너무 귀엽다.
그렇게 불쌍해 보이냐?
어, 얘 순놈이래.
아, 그래?
어, 이쁘지?
눈이 파란색인가? 응.
음, 너무 귀여워.
오, 얘도 오드아이 같은데? 파란색, 노란색 아니야?
집 깨끗이
아니야?
아니야, 둘 다 파란색이야.
청소해놔.
어, 민니 아침부터 하고 있더라.
거실이랑.
응,
그래, 소독 다 닦았다며.
아, 어머, 어머, 너무 귀여워.
응.
봐봐, 우리 딸도 난리야. 이뻐 죽겠대. <laughs> 어, 보이지?
아, 응, 응.
어. <laughs>
얼른 와.
어. 아, 야, 눈 이쁜 거 봐라.
그러니까 파란색인 것 같은데?
그니까.
어, 눈이 진짜 이뻐.
응, 아, 귀여워.
신기하다. 얼른 청소 다 해놔, 엄마 갈 때까지.
어, 응, 얼른 와.
알았지?
친구야 막 열고 계속
어디? 아유, 어떡해,
아이고.
계속 나한테 반항한다 그놈이.
귀여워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
밥은 먹었어?
모래도 깔아놨어?
어, 깔아놨어.
응.
잘했어.
밥 먹었어, 얘?
아, 거기서 주고 거기서 자기가 지 엄마 먹으라고 잘라놓으면 지가 다 먹는다 지네들.
아, 진짜?
아이고, 귀여워.
얘가 제일 크고 밥도 제일 잘 먹고 제일 잘 건강하고.
아이고, 이뻐.
이제 꺼내놔.
그래야겠다. 알아서 나오지 않을까?
야, 차 타고 계속 나 쳐다보면서 꼭 뭔 말을 하는 것처럼 막 뭐라고 하고 깽깽 양양해.
못 나오나? 잠깐만 나오보자.
아, 이거 왔어?
응.
와, <laughs> 웃겨 죽겠네.
아야, 나와야 돼. 애기야.
이거 찍어서 이놈 아저씨한테 보여줘야 되겠다. 응?
어디가?
아이고, 들어가고 싶다, 들어가라.
어, 난 상자가 그렇게 쬐깐지 몰랐어.
어?
아니, 그거 얘 다 먹으려고 그 상자를 새로 준비해 놓으신 거야.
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만지지는 말아야겠다, 이제.
응?
어떻게 바로 집인지 알고 들어가나?
얘 또로.
벌써 왔다 이게.
응. 이것도 있는데?
응?
여기.
뭐요? 몇 개요?
세 개.
야, 그럼 이거까지 찍어야지. 몰랐잖아.
너무 예쁘다.
야, 이거 너무 귀엽다.
얘 주려고 놔뒀지. 이름 엄마 생일이니까 엄마가 하고 싶다던 수북이로 하자.
응. <laughs>
다행이다, 여기로 바로 들어와서. 안 좋아할 것 같아.
아, 아, 응, 응.
하지마. 이따가 해. 친해진 다음에 하자. 언니가 찍어서 보내주라.
그래.
나도 엄마 친구가 빈 줄 알고 그거 어디지? 스타벅스 컵하고 조그만 케이크 쿠폰 보내놨더만.
아, 엄마 생일 좋아.